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노원 중계점의 천송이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모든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앞에 보시면 우리 정말 많이 주셨던 질문 중에 하나가 타파웨어에서는 믹서기 안 나와요? 타파웨어에서는 다닥 이런 거 안 나와요? 그래서 다닥 믹서기를 <laughs> 많이 찾으셨는데, 저희가 그동안 사실은 선보이지 않았던 진짜 타파웨어에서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요 믹서기가 드디어 런칭이 되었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우리 타파웨어 제품 너무 좋은데 우리 믹서기도 좀 타파웨어 거 써보고 싶어요 말씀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의견 반영해서 정말 좋은 블렌더, 정말 활용성 있고 정말 잘 갈리는 <laughs> 블렌더를 드디어 타파웨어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 블렌더 그냥 우리가 좋아요 해서 타파웨어 거예요 라고 해서 구입하실 수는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얘가 뭐가 좋은지, 타 제품이랑 어떤 것들이 차별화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릴게요. 식습관이요, 서구화되면서 우리 식이섬유, 그러니까 야채나 과일의 섭취량이 점점 점점점 줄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만 인구도 많이 늘어나기도 하고 변비나 위장 관련, 장 관련해서 이제 질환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우리 그런 것들을 좀 손쉽게 먹었으면 좋겠다, 야채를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그런 ABC 주스나 뭐 그런 마녀스프 같은 게, 물론 뭐 다이어트 <laughs> 때문인 것도 있기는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도 요새 많이 챙겨 드시고 있어요. 근데 이거 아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좀 굉장히 손 가서 불편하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 블렌더가 그렇게 좋지 않다 하면 목 넘김이 좋지 않아서 먹기가 그렇게 썩 편하지는 않으세요. 자, 그렇다고 사 먹자니 이 사 먹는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고요. 무엇보다 사 먹는 음료 중에는 뭐 대부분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 당이 좀 높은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도대체 이 필요한 걸 많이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을까? 야채 같은 걸 좀 많이 어떻게 손쉽게 먹을 수 있을까? 우리 샐러드로 먹는 건 좀 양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블렌더에다가 우리 ABC 주스, 뭐 마녀스프 같은 거 정말 정말 손쉽게, 정말 일단은 손쉽게 만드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 잘 갈려서 정말 곱게 갈려서 목 넘김이 좋기 때문에 드시기가 정말 수월해요. 정말 그냥 음료수 먹듯이 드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떤 원리로 그렇게 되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앞에 보시면 얘가 바로 우리 이번에 타파웨어에서 런칭한 초고속 쿠킹 블렌더예요. 초고속 쿠킹 블렌더.
자, 보시면 몸체 이렇게 있는데요. 무게감이 있어요. 자, 저 옛날에 저희 엄마가 이런 주방용품 되게 좋아한다 그러셨잖아요. 믹서기도요, 이거 저거 그 옛날에, 지금 생각하면 그 옛날에 저 중학교 고등학교 때 독일제 믹서기 이런 거 안 써본 거 없이 다 써보셨거든요. 그 중에 엄마가 진짜 매일 아쉬워했던 게 뭐냐면 예전에 썼던 무슨 이름도 모르겠는데 그게 독일산 믹서기였대요. 근데 그게 이 몸체가 엄청나게 무거웠었대요. 근데 그만한 믹서기를 자기는 이날 이때까지 살면서 본 적이 없다고 엄마가 늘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이 믹서기 이제 저희 집에 와서 딱 보시고 나서 엄마가 야, 그래, 이렇게 돼야 돼. 그래야 모터에 힘이 있는 거야 라고 엄마가 딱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좀 연령층이 있으신 분들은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몸체가 무거워서 묵직해야 모터에 힘이 들어간다고. 묵직해요. 정말 힘이 좋아요. 자, 모터의 힘이 좋으면 안에 들어가는 칼날이 도움을 또 줘야 되잖아요. 자, 안에 들어가는 칼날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에 들어가는 칼날은 제가 빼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laughs> 영상과 사진으로 다시 한번 첨부해서 보여드릴 건데, 요 안에 들어있는 칼날은요, 날이 8개예요. 8개. 그래서 뭐 3개는 쳐주고 2개는 부셔주고 뭐 위에 또 2개는 섞어주고, 이렇게 각자의 역할을 하는 칼날이 8개의 칼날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곱게 갈아주고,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칼날은요, 우리 굉장히 유명한 회사예요. 독일의 크루프. 맞죠? <laughs> 독일의 크루프사라고 하는 그 굉장한 철강으로 오래된 기업이 있거든요. 그 독일 크루프사의 칼날이고 8개의 날이 달려있다. 그래서 굉장히 곱게 잘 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 몸체도 중요해요. 이 몸체, 우리 몸체도요, 플라스틱으로 된 것도 있고 뭐 유리도 된 것도 있기는 한데 저희는 유리를 선택했어요. 보시면 저희 이거 가지고 갈기만 하는 게 아니라 끓이기도 할 거예요. 죽도 끓일 거고요, 이유식도 끓일 거고요, 마녀스프도 끓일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한 소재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5중 내열 강화 유리로 만들어진 유리로 된 본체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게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빗금이 가져 있어요. 빗금이 안에 보시면 요 안에 지금 이렇게 볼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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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온 부분 있으시죠? 이걸 우리가 갈비뼈라고 부르거든요. 갈비뼈. 이 몸체의 갈비뼈, 립라고 부르는데 이 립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안에서 내용물이 막 돌잖아요. 그러면 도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벽면에서도요, 부딪히고 부딪히고 부딪히면서 부서지기도 하고 섞어지기도 해야 돼요.
자, 보시면 저희는 요거를 얇게 굵게 6개의 리브를 넣어놨어요. 이 6개의 리브가요, 안에서 훨씬 더 내용물이 잘 갈리고 잘 혼합이 되게끔 만들어 줄 거예요. 정말 이것만 해도 괜찮지 않으세요? 여기까지만 들어도? 여기까지만 들어도 괜찮으신데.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두 번째, 잘 갈려요. 뭐 몸체도 좋아요. 뭐 과학적이에요. 자, 그러면 안전해야 되잖아요. 안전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몸통을 넣을 때마다 삑 소리가 나거나 요거 불이 반짝반짝 하거나 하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뚜껑에 안전장치가 있는데요. 요 안전장치가 딱 닫히지 않으면 그러면 얘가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안전장치까지 완벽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정말 사용하는 데 있어서 손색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아까 우리 여기서 이제 블렌더기는 하지만 제가 여기서 끓이고 갈고 다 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리 여기서 이유식도 할 거고요. 죽도 여기다 끓일 거예요. 자, 그래서 몸매 관리를 위해서, 다이어트를 위해서 또는 가족의 식이섬유 섭취와 건강을 위해서는요, 블렌더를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요새요, 우리 밖에 요양병원 되게 많이 생기잖아요. 그만큼 이제 고령 인구도 많아지고요, 아프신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또 의외로 젊으신 분들 중에는 위장 질환이 많아서 죽을 많이 드시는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근데 우리 죽 끓이기도 사실 귀찮고요. 사 먹자니 저는 밖에서 사 먹는 죽이 때로는 맛있는데 때로는 되게 느글느글하다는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요새 입맛이 막 달아지기도 하고 짜지기도 하니까. 근데 이 죽을 그냥 여기 블렌더에서 끓이고 갈면 돼요. 끓이고 갈면. 그래서 요 블렌더의 활용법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제 음식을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쌀 한 컵에 물 한 3-4배 정도 부으시고요. 야채 그냥 집에 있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집에 어저께 시들시들하니 호박이랑 양파랑 뭐 당근이 막 말라 비틀어져 가는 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넣고요. 참치 조금 넣고 죽 모드로 해서 가열했더니요, 이게 부글부글 끓은 다음에 다 갈아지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그냥 간단한 한 끼가 뚝딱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젓지 않아도 되고요. 지켜보지 않아도 돼요. 여기 보시면 뭐 죽, 이유식, 주스 모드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버튼만 눌러주시면 내가 지키고 있지 않아도 죽도 끓여지고 이유식도 끓여지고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요. 뭐 한방차 같은 것도 물론이고, 우리 이제 콩국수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이제 콩국수도 그 콩을 원산지를 <laughs> 믿을 수가 없어서 그 집에서 많이들 하시는데 그 사 먹는 것만큼 곱게 갈리지가 않아요. 근데 얘는요, 정말 곱게 갈려요. 너무나 곱게 갈려요. 깜짝 놀랄 정도로 곱게 갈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두 다 가능한 블렌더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뒤에서 귤을 갈았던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이 블렌더는요, 정말 제가 판매를 하면서 손님들한테 뭐라고 판매를 했냐면요, 집에서 죽어가는 특히 우리 토마토, 귤 이런 걸 이렇게 박스로 막 사시잖아요. 단호박 같은 거 많이 사시잖아요. 고구마, 감자 같은 거. 정말 집에서 죽어가는 귤, 토마토, 야채들만 갈아 먹어도요, 정말 뽕 뽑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희가 귤을 갈면요, 아무리 시간을 오래 두고 아무리 물을 많이 한다고 한들 그 귤에 식이섬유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것들이 꼭 입에서 걸리기 마련이거든요. 제가 뒤에서 영상 보여드릴 건데 정말 물 한 방울 안 나온 100% 감귤 주스가 이런 거예요. 100% 감귤 주스가 근데 마셨을 때 입에 걸리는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정말 단언할 수 있어요. 제가 너무나 확신 있게 말씀드리죠. 정말 그런 것들만 갈아 먹어도요, 얘 값어치 충분히 하실 거예요. 왜냐면 저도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늘 말라 비틀어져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썩혀서 버리고 갈면요, 또 이렇게 입에 덜그럭거리니까 잘 안 먹게 돼요. 근데 정말 하실 수 있어요. 그런 것만 해 먹어도 정말 충분해요. 정말 곱게 갈려요. 이 말이 딱이에요. 곱게 갈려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뒤에 영상에서 제가 귤 갈아서 주스 만드는 영상 한번 보여드릴 거고, 요 블렌더를 지금 구매하시면 우리 옆에 보시면 또 이렇게 분쇄기가 있어요. 분쇄기. 자, 우리 여기다가는 이제 야채, 과일, 죽 끓이고 스프 끓이고 한방차 끓이고 요런 거 하실 거고요. 여기다가는요, 우리 천연 조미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천연 조미료. 새우, 멸치, 다시마 같은 거 여기다가 말 그대로 분쇄하는 기능을 따로 해서 분쇄기를 따로 만들었어요. 너는 네 역할만 하고 너는 네 역할만 하고 다 각자의 역할에 충실할 때 100% 힘이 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분쇄기, 요 블렌더를 구매하시면 요 분쇄기가 19만 원인데 지금 런칭 기념으로 증정으로 따라갈 거예요. 자, 우리 그 타파 홍국균미 드시는 분들 있으시죠? 홍국균미. 홍국균미는요, 빨간 쌀인데 이미 다 쪄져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생으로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단단하니까 우리가 밥에다가 섞어 먹는 건데, 우리 아침에 단백질이나 선식 많이 드시죠? 자, 그 홍국을요, 여기다가 갈면요, 정말 곱게 파우더처럼 갈아지거든요. 그러면 그거 그냥 한 숟갈씩 떠서 드셔도 충분하고요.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단백질이나 선식 드실 때 한 숟갈씩 타서 드시면 너무나 좋아요. 그러면 진짜 혈관 관리하려고, 우리 혈행 관리하려고 홍국 드시잖아요. 진짜 좋아요. 홍국 갈아서 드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거 이제 영상으로 이제 앞으로 활용법들 많이 많이 보여드릴 거고, 일단 이제 런칭이 됐으니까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말씀드렸고, 제일 중요한 금액은 저희가 이제 런칭한 첫 주예요. 첫 주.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오더가 들어갈 건데, 원래 정가는 79만 원이에요.
79만 원인데 거기다가 15% 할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 멤버십 잊으시면 안 돼요. 멤버십 추가 10% 할인해서 59만 9천 원. 자, 59만 9천 원인데요. 여기 또 뭐가 따라가요? 19만 원짜리 분쇄기가 증정으로 따라가세요. 자, 59만 9천 원이요. 지금 이제 시중에 다른 믹서기들 제가 사실은 세 글자로 된 가장 많이 쓰시는 세 글자로 된 믹서기도 가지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글자로 된 믹서기도 가지고 있었어요. 아마 뭔지 지금 다 아실 거예요. 저도 이제 그런 주방용품 욕심이 있는데 저 이거 쓰면서요. 그거 다 당근했어요. 당근했어요. 그만큼 정말 자신 있어요. 써보시면 진짜 말씀드린 것처럼 귤하고 토마토만 갈아 드셔도 정말 이 값어치 충분히 해요. 목 넘김 너무 좋아요. <laughs> 정말요. 그래서 요 초고속 블렌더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앞으로 영상에서 계속 계속 해드릴 거고요. 이제 기다려왔던 우리 블렌더가 드디어 출시되었다는 소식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혹시 또 뭐 궁금하신 분들, 아마 궁금하신 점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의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는 레시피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